나눌 말씀은 잠언 팔 장 삼십이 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잠언 팔 장 삼십이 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제목은 <clears throat> 지혜를 갈망하고 삽시다, 그런 제목입니다. 앞에서 금요일 날 말씀드리기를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지혜의 그 선재성, 미리 천하 태초가 천하 만물이 창조되기 전부터 존재했던, 계셨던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지혜의 선재성을 강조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주가 되신다, 그리고 어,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이시다, 그가 지혜다 라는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 지혜를 사모하고 갈망하고 열망하며 살아야 된다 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사람에게 참 생명과 참 복을 허락해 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지혜가 창조주라고 그랬죠. 창조주가 하나님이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자 되시는 창조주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순종하며 따르는 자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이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러므로 지혜자를, 지혜를 따르는 것은 축복이다 하는 것이고, 지혜를 얻어야 되는 것은 마땅한 일이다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이 절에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럼 삼십삼 절에 보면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냥 우연찮게, 우연찮게 또는 인간적인 노력으로 지혜를, 인간적인 노력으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어, 인간적인 노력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많은 사람들이 의지를 가지고 인간적인 노력으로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어, 위험할 수 있죠. 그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야 우리가 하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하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인위적으로 애쓰고 노력만 해서 그렇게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은 명백한 한계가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오늘 이 삼십삼 절 말씀은 훈계를 들어 지혜를 얻으라 버리지 말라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 바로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냥 주님을 만날 수 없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불가능하고 무엇을 통해서 가능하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교훈을 통하여 가능하다 하는 것이죠. 결국 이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지혜는 교만한 자들에게는 결코 주어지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그럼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겸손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clears throat> 받아들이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받아들이고 아멘하는 자들에게만 주님의 지혜는 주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셨죠. 바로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열고 겸손하게 마음을 열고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들을 주님은 만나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십사 절에서는 말하기를 같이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 하나님을 알고 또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갈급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 간절히 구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 문 곁에 서서 문설주 옆에서 기다린다, 이렇게 말하죠. 문 곁에서 기다리고 문설주 옆에서 기다린다 하는 이야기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런 거예요. 어, 너무 이 <clears throat> 젊은이가 너무 사랑하는 여인이 있어요. 그 여인을 얼마나 보고 싶은지 그 문 앞에 가서 그 여인이 나오기만을 간절하게 그 여인만을 보고 싶어서 문 앞에서 서서 기다리는 그 마음, 그 상황을 여기서 말하는 겁니다. 그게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린다라는 말의 의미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인을 여인의 대문, 집, 집 대문 앞에 가서 간절하게 서서 사랑하는 여인을 기다리는 그 마음, 그 마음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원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무슨 얘기일까요? 그만큼 <clears throat> 열정적으로, 그만큼 간절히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원하고 주님을 갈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 그렇게 해야 지혜를 얻을 수 있고 그렇게 지혜를 얻은 자에게는 복이 있다. 그게 왜 복이냐? 삼십오 절 읽어볼까요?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네, 왜 지혜가 복이 되는지를 말합니다. 나를 얻는 자, 나는 지혜를 말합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생명을 얻는다, 은총을 얻는다라고 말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한 자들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 생명은 뭐냐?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혜를 왜 얻어야 되느냐? 바로 영원한 생명을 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복이 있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어, 세상에 이 지구 전체를 내다 팔아서 그 돈을 가지고도 살 수 없는 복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은 오늘 이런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또 영접하는 이런 지혜를 얻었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삼십육 절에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잃는 자, 믿지 않고 거부하는 자는 어떻게 되느냐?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영혼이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 나를 미워하는 자, 즉 열망하고 사랑하지 않는 자는 미워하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런 거죠. 내가 그냥 저 사람한테 사랑하지도 않지만 미워하지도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열망하지 않는 자들은, 그들은 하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자들이라는, 명백합니다. 호불호가 하나님은 명백하셔요. 예, 그 중간 회색지대가 없는 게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을 외면하는 자, 거부하는 자, 믿지 않는 자는 영혼을 해하는 자다. 그들은 나를 미워하는 자라서 그들에게 주어질 것은 사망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는 거예요. 비극적인 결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비극적인 결과가 있을 수밖에 없다 하는 거죠. 왜냐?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주어질 수 없기 때문이고, 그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주어지지 않으면 인생에서의 삶을 포함한 그의 모든 생애는 그릇된 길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죄의 길로 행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결과는 마땅히 지옥이고, 그러므로 영혼은 멸망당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 볼 것은요, 지혜는 잠언에서 계속 반복 반복 반복되는 지혜는 뭐냐 하는 거예요. 그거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지혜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우리들의 생명이고 우리들의 구원이 된다라는 사실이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에 대하여 감사하는 하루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적인 노력, 학습 이런 것들로 결코 만날 수 없다. 내 마음을 열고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 앞에 내 죄를 고백해야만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사실. 그 삶은 어떤 삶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가능하다 한 것이죠.
특별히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사모하는 마음, 또 열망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거는 계속적인 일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제 주님을 사모한 것으로 그쳐서 안 되고, 젊었을 적에 주님을 사모했던 것으로 그치면 안 되고, 어제도 오늘도 젊었을 때나 지금이나 항상 끊임없이 주님을 사모하고 열망하고 갈급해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렇게 될 때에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영생의 축복과 또 잠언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현실적인 삶의 축복도 허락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현실의 문제를 떠나서 그들은 영혼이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사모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셔서, 그래서 우리가 아까 불렀던 그 찬양처럼 이백구십이 장의 찬송처럼 주님 없이는 제가 오늘 하루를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제가 오늘 하루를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주님밖에 없습니다. 간절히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고백하며 또 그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세상적인 것들과 그리고 영생의 축복까지 우리에게 주심을 더욱 확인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들은, 그들은 육적 죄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고 영적으로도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음을 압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이들은 육신적인 삶뿐만 아니라 그 영혼까지도 하나님 앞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며, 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또 열렬히 사모하며 간절히 갈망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모든 신광명교회 공동체 성도들의 고백이 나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넘쳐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